안녕하세요. 저는 꿀단티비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요. 제가 집 지은 데가 있거든요. 이렇게 집을 지었어요. 근데 벌 spawner를 해가지고 벌이 생성돼가지고 두 마리가 지금 있거든요. 근데 제가 자동 수확 기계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레버를 당기고 당기고 당기면 이렇게 당근이 되면서, 근데 이, 여기까지밖에 못 가네요. 그럼 여기 사이에다 또 다시 해야 되죠. 그러면 여기에다 다시 여기, 아니, 이걸 끄고 끄고 끄면은 더 이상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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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제 물이 없어진 다음 여기에다 당근을 심고, 그 다음 여기에다 씨앗을 심고, 그 다음 당근을 심어요. 그 다음 여기, 여기 자동 수확할 때 여기에다 호퍼를 달아놔서 이쪽 반대편 상자를 가게 놔두는데 이쪽까지밖에 안 가니까, 그러니까 이쪽에다 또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어요. 이쪽이 물결이 이쪽으로 가게 해서 이쪽까지 가면, 그럼 이쪽도 필요하겠네요. 호퍼가. 호퍼가 호퍼 호 를 호퍼를 이쪽에다가도 달, 이쪽에다가 하는 걸로 수정해야 돼. 이쪽을 가서 이쪽에다 호퍼를 달고 이쪽이랑 이어지게 달고, 이렇게 이쪽에다 이 바닥을 보고 달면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수그려서 달면 여기 원래 이게 이렇게 이렇게 수그리고 안 하면 이렇게 되는데, 수그리고 하면 이렇게 설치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수그리는 걸 이용해서 할 거예요. 제가 밟아서 씨앗을 뺐던데 다시 딱 괭이로 다시 괭이가 이쪽에서 이쪽에 괭이로, 나무 괭이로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이쪽에서 다시 수그려. 그 다음 이걸 하고, 그 다음 이쪽에서 또 다시 수그린 다음 다시 해요. 그 다음 이쪽에서 이게 이어지도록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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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쪽으로 간 다음에 다음 이쪽도 이쪽도 이어서 모닥불 소리에 소리 나요. 자, 어, 다음 어, 됐어. 됐어. 촛불 또 설치하고 다음 이쪽에서 이쪽을 설치하면 이게 이게 다 이어졌을 거예요. 그럼 아니 뭐야 나 물, 물부터 아 알겠다. 여기도 물 다시 깔아줘요. 응. 아, 고장났다. 고장났을 땐 이렇게 다시 이걸 꺼내서 이거, 이걸 꺼내서 이 물을, 물을 교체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하고 그 다음 이거를 해서 어, 잠깐만 안 들어갔나? 고장났나? 이쪽을 다시 해가지고 이쪽을 아니, 이쪽은 이미 넣어져 있는데 이쪽에다 하고 그 다음 씨앗 다시 심고 아까 밟았을 때 심던 씨앗, 이거 당근 씨앗 심고 그 다음 한 번에 다 캐야 돼요. 뭐 이렇게만 이렇게 깔립니다. 왜 이렇게 된 거지? 난 이해를 못하겠네. 그럼 이제 여기 당근을 여기다 넣어볼게요. 그럼 이제 이렇게 상자로 놨을 거예요. 아직 내렸나 보네. 이거 뭐냐고요? 제가 이거 제가 이거 키기 전에 해놓은 게 있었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이거 불길한 어쩌고저쩌고가 됐어요. 음. 이쪽에서 이제 씨앗이 나와야 되는데 어디서 멈췄어요? 아, 여기서 멈췄네요. 아, 내가 기계를 잘못 만들었다. 기계를 잘못 만들었도 어쨌든 밭을 만들긴 만들었으니까 이제 성공한 거죠. 밭을 만들긴 만들었으니까. 그래도 근데 완전 엉망진창.
어, 이거 뭐야? 아, 무지개인 줄 알았네. 이거를 하고 그 다음 여기에서 이 잔디 블럭을 꺼낸 다음 괭이를 꺼내놓기 잘했어요. 그 다음 이쪽에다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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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다 또 그 다음 이쪽에다 하고 그 다음 괭이로 이렇게 판 다음 그 다음 이거 다시 당근을 심고, 참고로 이건 크리에이티브입니다. 서바이벌 아니에요. 그렇고 이제 이거 이제 이거 수동으로 됐어요. 그 다음 여기는 소원을 빚는 제단인데 이렇게 제가 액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했고, 그 다음 여기 지붕 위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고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어, 끈이 갑자기 들어가요. 그리고 제 집이 두 개인데 여기는 제 집 첫 번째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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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어요. 제 집 원은. 제 집 첫 번째는 이렇게 생겼고 이건 냉장고예요. 그리고 이걸 열 수도 있어요. 그런 다음 다시 제 집 이. 제 별명이 꿀단지기 때문에 꿀단지랑 어울리는 집을 만들어 봤어요. 나무 위에 집이 있어요. 아우, 꿀벌들 진짜. 꿀벌들이 제 꿀을 좋아해서 꿀벌 여기 자꾸 와요. 와요. 아니, 꿀벌들 언제 꿀 다 먹었어? 꿀을 다시 놔줘야겠네. 꿀을, 꿀이 어디 갔어? 그랬어. 꿀이 안 돼, 내 꿀. 내가 만든 집인데 꿀벌들이 다 먹어가지고 진짜. 꿀벌들이 먹은 게 아니라 혹시 내가 안 설치해서. 아, 이걸 숨기려고 했는데 집 아닌 것처럼. 제가 옛날 아빠랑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근데 이거 숨겨서 아빠를 놀래키려고 했는데 다 이거 그냥 다 그냥 안 숨겨졌네. 그 다음 제 캐릭터가 궁금하시다고요? 보여주죠. 아, 일단 사다리만 설치하고 사다리 꺼내가지고 부서졌거든요. 그 다음 제 캐릭터를 보여드릴게요. 이름입니다. 돼지입니다. 제 캐릭터. 꿀 또 튀어나왔어. 아, 진짜 가리고 싶었는데 가리죠 그냥. 늘려서 봐야 되겠어.
없는 것 같은데? 왠지, 왠지 없는 느낌이 나요. 어디 갔어? 나뭇잎 블록 어디 갔어? 여기에 있는 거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잘 차보, 찾아보고 있어요. 여기에 나뭇잎, 진짜 나뭇잎 어디 있는 거야? 죽기만 해봐. 나뭇잎, 나뭇잎, 나뭇잎 자연에 있잖아. 자연 버튼을 눌러. 자연 버튼에는 나뭇잎이 있네. 아, 한참 찾았네, 진짜. 이쪽을 하고 이쪽 한 다음 그 다음에 이쪽을 다 가려줘. 이렇게 가리면은 제 집 두 개를 공개했으니까 그 다음 제가 얼음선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발광빛 나는 선이고 얼음선 다른 데 있어요. 여기 얼음 보이죠? 얼음, 얼음. 여기가 얼음선이에요. 다 꺼져도 괜찮은데 이쪽으로 가서 여기 문, 여기 문 말고 다른 문도 있어요. 여기 있는, 여기 숲에 있는 문인데 아까 제 집 첫 번째로 만든 집 있잖아요. 첫 번째 집, 제 집. 그래서 이쪽이랑 또 똑같이 이어져 있어요. 제 월드 소개는 끝났으니까 뭘 만들면 좋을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